심장 건강 챙기기. 저녁에 이 음식 피하세요. 여러분, 저녁에 먹는 음식이 심장 건강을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저녁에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을 알려드립니다. 첫째, 나트륨 과다 섭취입니다. 햄, 소시지, 라면 같은 가공식품은 나트륨이 너무 많아 혈압을 올리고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. 둘째, 혈액순환 방해입니다. 짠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혈관에 콜레스테롤을 쌓아 뇌졸중과 심근경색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수면 방해와 뼈 손실입니다. 탄산음료나 짠 음식은 소화를 방해해 숙면을 방해하고 칼슘 배출을 증가시켜 골다공증 위험도 높입니다. 결론적으로 저녁에는 라면, 햄, 짠 국물 같은 음식들을 피하세요. 대신 신선한 채소, 통곡물, 견과류를 섭취해 심장을 보호하세요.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부터 저녁 식단을 바꿔서 심장을 지켜보세요.